자, 안녕하세요.
다 먹었어?
지금 아빠, 아빠,
무슨 색깔로 접어줄까요?
이걸로 접어줘.
그립, 그립을?
어, 이거 거의 접은 거야.
아빠, 아니 어떻게 접는지 모르는데 이 그립?
아, 아빠 이거 보고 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알겠다 이제.
아빠가 지금 하는데, 아, 아빠 내가 좀 틀렸다.
성우야, 아빠랑 나눠 먹어. 아빠도 한 입 줘.
아빠야,
나눠 먹자.
저한테 비밀 소식 있는데 알려드릴까요?
정우 이 약 먹고 있어? 안 먹고 있어?
아니, 먹고, 뭐?
치과약? 응, 치과약.
정우 치과 약이 있어?
저희가 가져왔잖아.
맛있네.
내, 내 약인데?
정우 치과약 아니었어?
응, 응.
아, 구나.
아, 아, 아빠, 아빠, 아빠
여기다 놓을게.
어.
가지 말고 있어, 잠깐만.
안 가는데? 여기서 아빠가 정아랑 약속한 거 지켜야지.
자, 그러면 저는 잠깐만 갈게요. 영상 먹으면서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
응.
이렇게 하는 거 맞아야 돼?
응.
다 먹었어? 여기다 버려줘, 정우.
맛 어때서?
응.
그거 무슨 약이야?
맛있어.
맛있어?
엄마 속이 아픈 약.
아, 나 매워.
위.
매워?
응.
음, 조금씩 먹어.
나도.
엄마는 알약.
안 먹을래?
응, 나도, 응.
봤어, 엄마 약?
어, 억지로 먹지 마.
그거야.
아빠, 아빠 나도.
알약이라서 어른들은 시럽으로 된 거 안 먹고 알로 된 거 먹어.
응. 엄마 갖다 줘.
나도.
응.
딱딱 삼켜야 돼,
아빠 매워요.
응, 배불러.
응. 나도.
아빠 줘.
나도.
남았어? 다 먹었어?
먹, 먹었어?
다 먹었어?
응, 매워.
매워? 다 먹었네? 누가 다 먹었어?
아빠.
아, 아빠가?
나 더 먹고 싶어.
아니, 하지만 한 입만 먹어.
자, 그립 완성했어요.
아빠. 아빠, 아빠, 이리 와.
손을 한 번 더 하고 아빠랑 씻으러 가자.
아빠, 우리.
완성했어, 아들. 아빠 성공!
나도.
다 아빠가 임무 완성을 해서 이거, 이거를 여기다가 끼웁니다.
아빠, 우리 나도.
응.
됐다.
자, 돌려보겠습니다. 되네요, 예.
돌리는 거 보이, 안 보이는데, 정훈아?
아니야, 보여. 예.
카메라로는 안 보여.
아니야, 보여.
됐어.
자, 세죠.
또, 와.
쓰리, 투, 원, 고, 슈!
이게 세면은 더 센 나올 거니까 이 팽이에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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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잘 보아주시고,
어, 다시, 다시.
너무 세.
이게 약간 센 팽, 세면은 이
너무
그걸 거기 들렸지?
센 팽이를 더 만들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너무 세.
그래.
여러분 또 만나요. 안녕.
빼가 쭈쭈.
그런데 어, 이거 있는데 이게 조금만 있어야 될 거야.
이건 배리어.
아무튼 안녕!